우는 것도 사랑스럽고, 우는 것도 사랑스럽고, 우는 것도 사랑이고, 그것도 우는 것도 사랑스럽지?
우리 지혜는 하루 종일 사랑스럽고 예뻐.
아, 하루 종일 사랑.
응, 하루 종일. 너무너무 예뻐.
아이.
쟤는 어떻게 이렇게 예뻐? 응?
뭐?
어떻게 하루 종일 예뻐? 응?
응? 엄마 더 예뻐.
<gasps> 진짜? 아니야, 쟤가 더 예뻐.
아니야, 엄마 더 예뻐.
쟤가 훨씬 예쁘지.
아니야, 쟤 더 예뻐.
쟤 하루 종일 예쁘잖아.
아니야, 엄마 더 예뻐. 엄마 좋아.
나도 제일 좋아.
엄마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나도 사랑해. 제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이 잘 잤어?
어. 근데 또 뭐 할 거야, 오늘?
오늘은 어린이집 가는 날. 오늘만 가면 내일은? 내일은 뭐야?
안 주말.
안 주말이라고? <laughs> 내일은 주말.
안 주말.
주말.
안 주말.
주말.
안 주말. 안 주말.
주말. 내일 뭐 하기로 했지?
뭘.
내일 누구랑 어디 가기로 했죠?
강렬이.
강렬이랑 뭐 하러 가기로 했지?
엄마 잡으기. 아빠! 엄마, 책 한 개만 읽고 가고 싶어.
응. 책 한 권 읽고 준비할까?
아.
그래.
이거.
아야.
아니야.